어서들 오세요 형님들. 예, 반갑지 못합니다. 아 진짜 근데 진짜 방송 키다마다 나 진짜 한숨 그만 쉬고 싶다 진짜로.
짭구야.
아 이게 내가 한숨 쉬고 싶어서 쉬는 게 아니고 형님들 이제 저절로 나와요 진짜.
이제 리플 숏 이천백 청산당했다. 이게 맞냐 시발 다 떨어지는 거.
짭구야 리플이나 확인해라. 리플 존나 올랐다.
야 뭐야, 리플 천이백 원? 리플 천이백 원? 야 씨부레, 리플 원래 마이 팔백 원 아니었어? 아 진짜 세상에 미쳐 날뛴다. 세상에 미쳐 날뛰어. 아 나 씨부레 오늘 그냥 리플로 죽어볼까 형들? 야 리플 씨부레 일단은 뒷공문이 따라서 탑승해봐. 아... 아 진짜. 야 그냥 쇼 잡고 오늘도 죽는다. 나 안 할란다 진짜. 이거 그냥 이번에 죽으면은 나 플랜을 짰어 형님들. 이번에 숏으로 존나 먹어. 먹으면 출금하잖아? 출금한 걸로 현물 존나 살 거예요 진짜로. 그 다음에 또 숏을 쳐. 또 숏으로 먹어. 그럼 또 현물 매수 추매를 해. 현물 존나 쌓아.
그 기준이면 너 일오케이에도 비트 롱 쳤는데 그거 들고 있었으면 이미 졸업아니냐?
거기서 마진도 롱을 쳐. 그래서 씨발 롱으로 싹 발라먹으면은 내 재산 일조 삼천억 원 나오네요. <laughs> 일조 삼천억 원 나오네요. 야 리플 쇼 달다.
도 개소리 하지 말라고 했었지.
리플 쇼 달달구리. 아 감사합니다.
개같은 소리 하지 말고 리플 숏 추매해라.
아니야 이거 리플은 이제 포지션 잘 잡았거든. 이제 리플 남겨두고 형님들 또 쏘는 코인 말씀해주세요. 쏘는 코인 에이다 쏘나요? 야 쏘는 코인들 다 쇼 조금씩 잡아. 하나만 걸려라 이만 동안. 어? 몰라 씨발. 야 뭐야. 아 좆됐다.
리플 쏘니까 틀딱 코인들.
아 야 잠깐만, 나 좆된 거 같은데? 야 에이다 추천한 새끼 나와 씨. 야 어디로 뻗쳐. 아씨 리플 플러스 난 거 다 잃었어. 아 좀 무지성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먹을 줄 알았는데 무지성으로 나니까 그냥 바로 물려버리네. 야 뭐야. 야 에이다 안 멈춰요. <coughs> 야 에이다 한 번에 집회는 좀 오바지.
짭구야 피 너 저거 다 빠지는 차트 아니냐?
그만해 그만해. 이 새끼들은 다 롱 잡아놓고 나한테 코인 추천해서 숏 잡으라고. 진짜 그만해. 아 근데 진짜 내 계정이 존나 저주받았나 형들? 포지션만 잡았다 하면 다 마이너스야.
아니 불장인데 왜 자꾸 숏을 잡는 거냐?
아니 그놈의 불장 언제까지 가냐고요. 아니 씨. 아니 한 번은 존나 하락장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죄송한데요, 어제 롱 쳐서 청산당했어요. 구십일 케이에 롱 쳐가지고 청산당했다고요. 어?
야 짭구야, 진짜 진지하게 네가 롱숏 결정하지 말고 유하한테 차트 보여주고 롱숏 결정하라 해서 그대로 매매해보는 건 어떤?
아 근데 그건 진짜 내 마지막 자존심이에요. 그러다가 유아가 맞으면은 나 진짜 현타 올 것 같아. 진짜 유아가 오빠 아 나 모르겠고 그냥 롱 롱 잡았어. 근데 갑자기 수익이야. 와 나 그럼 진짜 너무 현타 올 것 같아.
짭구야 좀 안 오른 코인 좀 사면 안 되냐 이러는데 안 오른 게 씨, 내 담보금밖에 없어요. 지금 다 올랐어 모든 코인이. 내 담보금만 안 올라요. 안 오른 코인이 없는데 어떻게 사요?
눌림목에 걸렸죠? 이지랄하다가 다시 올라오면 입국 다 차고 높이 상당.
와 씨, 양봉이 몇 개가 연속 뜨는 거야. 일 분봉 주작 새끼들아. 아 확률적으로 이거 빨간색이랑 파란색 뜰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인데 씨, 몇 연속이에요. 아 미친 새끼들이네 이거 완전. 아 존나 양심 없다 진짜. 롱충이 새끼들은 이래서 롱충이들이랑 같이 극혐.
오늘도 방장덕.
아 씨발 할보. 아 씨발. 아
확률상으로 오십 대 오십으로 탈모 있거나 없는데 너 탈모잖아. 그거랑 흡사함.
아 씨. 손절 잘 쳤다. 손절 잘 쳤다. 야 진짜 여기서 설마 떨어지면 진짜 진짜 집 찾아간다.
는 이슈가 없음.
아 진짜 씨. 또 이럴 줄 알았어.
는 게 자존심만 존나 세서 맨날 추세 반대로 까다가
미친 새끼들 진짜. 레이즈.
혼자 슈탈출하냐 치사하다.
국가 이 쇼키벌레 새끼야 아는 척하지마. 쇼충이들랑 이제 아는 척도 안 할게요. 쇼키벌레 새끼들 아는 척하지마.
크크크크크.
아 씨발 진짜. 아 씨. 아니 씨. 야 여단속 양봉 뜨다가 내가 롱 잡으니까 어떻게 이렇게 씨발라나 롱 왜 하냐고요? 너네가 롱 잡으라며 씨부레 숏 아니라면서요. 롱 잡으라면서 그래서 잡아줬잖아.
짭구 방송 정리, 업비트 탐방, 껄무새, 거미줄 청산, 짜증 개랜디 돈 벌리기, 시청자랑 말싸움, 한숨쉬기, 오주만 사발이, 소주에 참치, 시청자 탓하기.
아 진짜 죄송합니다. 나 방금 진짜로 아, 잠깐 정신이 나갔어요. 아 나 진짜 지금 식은땀이 난다 형들. 아 진짜 너무 나 지금 화가 나는데 어떡하냐. 나 진짜 존나 분한데 이거. 근데 진짜 요즘 승률이 진짜 무슨 진짜 나 요즘 승률 한 형님들 아 오 퍼센트 되나요? 나 진짜 오 퍼센트 되냐? 나 진짜 익절한 지가 진짜 근 한 한 달 된 거 같다. 약속의 열한 시 반 나스닥 개장 마지막 역전 찬스. 나스닥 개장 전에 나스닥 쏟는다? 오히려 좋죠. 나스닥 개장하면 나스닥 올리죠? 그럼 비트 따라가죠? 그럼 비트 또 다시 구십삼 케이 가죠? 그럼 구십삼 케이 가면 나 짭구 여기서 익절하죠? 구십삼 케이에서 숏 잡죠? 최고점 숏 잡고 이번 연도 연말까지 휘파람 불면서 롱충이 새끼들 존나 놀리죠? 시나리오 나왔죠?
좆까.
시나리오 나왔죠?
병신.
아니 존나 어이없는 게 숏만 잡으면 마이너스 떠가지고 이제 나도 이제 두 장 좀 탑승하려고 하면 또 숏 나오고. 이거 이 새끼들이 그냥 나가지고 노나. 야, 야 세력들아, 내가 족밥 같아? 어? 내가 족밥 같냐고. 너네 사람 잘못 건드렸어. 아 죄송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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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세력도 짝짝 터지는데 왜 화가 나 있나요?
아니 짭구 병신아, 쳐다만 보지 말고 손절을 하거나 대응하라고.
손절만 해서 지금 이렇게 됐잖아. 언제까지 난 손절만 해야 되냐고. 아 그냥 나 몰라요. 청산 아니면 익절 둘 중에 하나야. 이제 나 매매법 바꿨어요. 손절은 없어요. 청산 아니면은 익절 둘 중에 하나야.
오케이.
야 마지막.
내려갑니다.
아 희망 가질라 하니까 바로 다 떨어지네. 아 진짜. 야 이거 야 솔직히 말해. 야 내 방송 보고 있지? 내 반응 보니까 웃기냐? 어? 재밌어? 아 나 씨발 오늘 숏으로 가만히 있었으면. 아 씨발 진짜.
발사 로켓.
야, 어떻게 포지션 잡고 한 번을 로그를 못 보냐.
최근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사만 달러 시작 지금 사천 달러니까 오늘 너 한 거 반대였음 사십만 달러다.
크크크 진심 신이다 이 정도면.
믿어지냐? 누가 구십 케이에서
아, 야 형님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죄송합니다.
짭숭아, 내가 니 존나 불쌍해서 얘기해준다. 시드.